내 멋대로 해, 내 멋대로 해, 내 멋대로 해, 내 멋대로 해. 내 멋대로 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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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멋대로 해.
넌 아주 건방져.
내가 뭘 건방지니?
너를 올려다봐야 하는 이 키부터가 내 기분을 잡치게 한단 말이야. 응?
어. 이건 분명히 사건이야. 농구 시합을 우리한테 이긴 것부터가 말이야.
시합인 걸 어떻게 해?
이게 그냥 꼬박꼬박 말대꾸하고 있어.
야, 너 왜 그렇게 대가리가 안 돌아가니? 너 때문에 우리는 화장실 청소를 했단 말이야. 이건 분명히 사건이라고. 그러니까 앞으로 농구 시합은 우리한테 이길 생각을 말아라 이거야.
시합은 나 혼자 하는 게 아니잖아.
이게, 이거 정말 못 쓰겠구나.
어,
응? 응. 야, 손 좀 봐줘라.
알았어.
어휴,
이걸 그냥. 아이고, 얘.
야, 맛이 없더니, 어?
뭐야, 넌. 아무도 오지 말랬는데.
정말. 아유,
원장님이 널 불러오랬어.
원장이?
너 또 그럴 거야.
빨리 원장실로 오래.
알아들었어, 이제 내 말, 어?
어, 어디 너도 한번 이겨봐. 어, 해봐.
음, 이십여 년 전이라면 아버지에 대한 기억은 전혀 백지 상태겠는데요.
그렇죠. 세 살 때 일이니까. 원장님, 이 사진을 한번 봐주십시오.
어,
아버지와 헤어진 후 미옥이는 어머니와 열 살까지 부산에서 살았습니다.
그럼 어머니에 대한 기억으로 아버지도 알 수 있는 셈인가요?
그렇습니다. 이제 박마야라는 아가씨 확인이 더 중요합니다. 그것을 확인하는 한 가지 방법이 있긴 합니다만.
그게 뭡니까? 들어와요.
박마야, 원장님의 호출을 받고 왔습니다.
마야, 축복받을 일이 생겼어. 아버지가